지금 <clears throat> 형님 깨끗하게 씻고 있습니까?
음.
대충 대충 철저히 하는 거 아닙니까?
어, 깔끔하게, 깔끔하게.
<laughs> 아, 맞다. 형님은 일간이 신금이라서 뭐 깔끔 안 하면 안 되지. 이제 명리적으로 보면 일간이 천간에 이제 떠 있는 태어난 때 보면은 신금인 분들은 엄청 깔끔합니다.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신금일주는 참고로 저는 별로 안 좋아합니다. 많이 까칠하면서, 근데 이제 경리로서는 최고거든요. 아주 정확합니다, 계산은. <laughs> 우리가 매울 신자 쓰는 신라면 있지 않습니까? 그 한자하고 똑같거든요. 그래서 뭐 청소는 이렇게 맡겨두시면 완벽할 겁니다. <laughs> 예, 여기까지입니다.